오늘은 말이야, 아주 구독자님이시지?
네. 네.
구독자님께 내가 그걸 갖다 주러 왔어요. 출고 선물. 그리고 매뉴얼 설명 못해. 복잡한 차라 가지고. 야, 이런 시골 동네인데 뭐야, 막 레미콘 다니고 장난 아닌데 보니까 그냥 팔기만 하면 되지 뭐. 이런 산골짜기에서도 나를 찾네. 굉장히 알고리즘이 넓어졌습니다. 제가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자,
오, 차 부셔져요.
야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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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바로 저기야. 대표님 안녕하세요. 골프백 들고 왔습니다. 제가요. 네네. 내가 드리기로 했어 이거 벤틀리 거. 아, 내 차는 못 드리지만은, 야, 딜러가 아무것도 안 해줬네요. 제가 많이 갖고 왔습니다. 제가 와, 꽉꽉 채워드리겠습니다.
꽉꽉 채워주세요. 네.
이거는 사모님 거 베이지 세트로 제가 해드렸습니다. 어우, 요거는 벤틀리 요거 멋있지?
오.
그리고 또 우산 내가 또 갖고 왔지.
우산 몇 개예요?
우산 너무 많이 갖고 왔어. 아, 다 안 실릴 것 같은데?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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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있는 거 그냥 다 갖고 왔어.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님이 또 골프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공중 갖고 왔습니다. 제가요. 많이 치시라고. 대표님, 제가 잠깐 앞에서 제가 리뷰 한 5분만 하겠습니다. 마이바흐 gls 600 2억 9,300입니다. 이거 투톤 1호차. 올해 나밖에 못 팔았어.
아, 올해 1호차예요, 이게?
23년식 아직 인증이 안 났습니다. 22년식 내가 2천만 원 할인해드려서 갖다 드린 거야. 여기다가 이 논두렁에다가, 논두렁 밭두렁에다 갖다 드린 겁니다.
네.
이거 은장발이 <laughs> 이거로 사는 거 아니냐고.
그죠.
고객님이 원래 이거 무슨 색깔 원했는지 알아? 은색으로 해달라 그랬어.
은색.
그 은색으로 해드렸어.
반만 은색이네.
<laughs> 반만 은색으로.
<laughs> 반만 은색이네요.
<laughs> 그 은색이고 이거 검정색은 그냥 서비스로.
근데 약간 조금 초록빛 나는데?
그지? 에메랄드 그린이야. 애매하잖아 색깔이. 그지?
아, 그래서
애매하잖아. 파란 눈깔발이 딱 박아줬잖아. 내가 이거 서비스로 박아드렸어.
아, 그래요? 진짜로요?
진짜긴 새끼야. <laughs> 저 벤츠 해줬겠지. 그리고 이 세 줄발이 딱 있는 거 아니냐고. 눈깔 이거 돌아가는 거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들어봤어? 그리고 이거 봐봐, 휠.
와, 휠이 진짜 큰데요, 이건?
야, 여기다 불판휠 해드렸어야 되는데 내가. 와, 불판휠보다 더 멋있잖아 마차휠. 그지? 몇 인치냐고? 커!
엄청 큰데?
엄청 커. 야, 그리고 요게 이제 캐릭터 라인이나 이런 게 굉장히 wrapping한 건가? <laughs> 야, wrapping 아닙니다. wrapping하면 얼마인지 알아? 이렇게 하면은 500만 원 들어.
500만 원 들지 않나요?
근데 이렇게 그냥 투톤하면 얼마 드는지 알아?
얼마 들어요?
2천만 원.
2천만 원.
<laughs> 2천만 원 들어. 그리고 뚜껑 열면은 진짜 깜짝 놀라는데 이거. 와, 이 잡아봐 딱 하지? 이게 딱 들어오는 거 아니냐고. 이게 딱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. 스키보드 베이지.
베이지.
고객님께서 베이지 시트를 굉장히 원하셨거든.
네.
그래서 절반만 베이지로 해드렸어. 마이바흐 베이지가 투톤 베이지더라고. all 베이지는 찾기가 되게 어려워.
네.
그리고 all 베이지 하면 때 타잖아. 투톤 해줬으니까 또 투톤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.
그럼
야, 핸들 봐봐. 요트 베이지보다 더 좋은 거. 보여 안 보여? 대박이지? 자, 와. 야, 이거 이렇게 스피커가 크다. 야, 이렇게 눈깔 같은데 보니까. 야, 진짜 나, 야, 완전 어울리지 않냐? 사진 한번 찍어줘. <laughs> 야, 이거 막 크리스탈. 와, 대박. 오늘 아침에 기분이 별로 안 좋았거든.
네.
야, 이 차를 보니까 기분이 좋네. 이걸 내가 파는 거야? 어? 야, 이거 한 달 만에 드리려고 내가 똥 빠지는 줄 알았어.
네.
그래서 썬팅 얼마짜리 해드렸을까?
썬팅도 중요하죠, 이거는.
야, 썬팅 이거 녹색발이 딱 나오는 거잖아, 이거 봐.
아.
썬팅만 해도 150만 원이야.
아.
대박이지?
네.
그 다음에 프론트 패키지. 여기 있다 있잖아. 비닐로. 아, wrapping.
아.
여기도 wrapping 들어가 있는 거야.
PPF.
PPF. 굉장히 간지나지 않은데? 여기 있으니까. 타고 싶다. 나는 언제 이런 거 타려나? 내 차가 좋잖아. 그치? <laughs> 야, 아, 대표님, 너무 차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예. 아, 제가 골프백이랑 많이 실어놨어요, 대표님. 커피 한 잔 주실 건가요? 아주 좋습니다. 밥 먹고 가겠습니다.
그걸로 밥 해주세요, 저.
마이바흐 팔고 밥 해달라고?
네.
너 절반 가져, 네가.
알겠습니다.
너 절반 줄 테니까 퍼가, 쌀통으로.
네.
이천쌀이 엄청 좋은 거야. 너 모르지?